그래서 말해보세요.
김어때.
항상 저 목소리로 녹화 설정 해놓은 다음에 게임 하다 보면 귀가 터질라 그래.
저 너 귀 터트리려고 저러는 거야.
무엇이 문제일까?
태성 오늘 텐션 올릴 거야.
내가 뭐 생각하고 텐션 오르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내가 목소리 큰지도 몰라 내가.
우리 오늘은 좀 품격 있고 점잖게 가봅시다.
걔 귀족들의
아.
약간 품격 있게 해봅시다.
모임처럼. <laughs> 캐르 캐르 캐르.
<laughs> 이런 누가 이 방에 고블린을 풀었어.
<laughs> 캐르 캐르.
<laughs> 어디 귀족들 얘기하는데 고블린이 들어와. 당장 쳐내. 기사들 어디 갔어?
저거 가발 썼다고 생각하고 그냥 짧은 머리로만 바꿔버리면은 진짜 남자임 생긴 거.
야, 근데 쇄골이 제니 쇄골인데?
아, 근데 저런 쇄골은 남자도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 사람 없음.
아, 없다.
없고 이목구비 이 두 개는 굉장히 내 레이더가 남자라고 말하고 있어.
너의 레이더는 설마 아래쪽에 있는 레이더를 말하는 거 아닌가? 뭐 처음은 가볍게 남자로 가볼게요.
아.
이목구비가 너무 남자야.
좋았어.
그렇지.
아, 역시.
회장은 메이드 사마.
회장님이셔?
야, 이거 여잔데.
아, 어?
아, 잠깐만, 쇄골이 남잔데.
여잔데?
나는 빠져 있을게.
아니야.
아, 잠깐만.
근데 어?
아, 우리 감별사님께서 아는 애입니다.
아니야. 근데 저 앞치마를 보면은 직진으로 안 떨어지잖아.
아, 이렇게 일자가 아니다.
살짝 굴곡. 살짝 굴곡 있잖아.
아.
있는 거 아닐까?
하지만 수건이라면?
아.
높은 퀄리티의 코스프레를 위해서 수건을 넣었다고 한다면?
아니야. 근데 뒤에 분위기를 보면 장르가 절대 코스프레물은 아니야.
오케이.
일상, 일상.
<laughs> 일상에 여장을 하는 남자가 나와?
일상. 아니야. 그러니까 여자라는 거지.
아, 여자다.
그러니까.
아, 미안하다. 오케이.
여자라는 거지.
여자.
여자라는 거지.
갑니다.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둘, 셋. 뿅. 그렇지.
어.
아, 이거 유명한 애니네.
영재, 너 레이더 괜찮다?
괜찮지. 굴곡이 있잖아, 주. 나는 밑에부터 봐.
역시.
남잔데?
난 빠져 있을게.
약간 그거 같은데? 얘도 약간 남자인 척하는 여자 같은데?
여자라고? 아, 근데 생김새가, 아, 근데 오로치마루 성별이 뭐였지?
아, 난
오로치마루 뱀 아님? 수컷 아님? 아, 근데 이 사람 골격이 겁나 넓은데?
예.
어깨가 에바, 이게 라인이 떨어지면 이렇게 가다가 빠지고 이만큼부터가 어깨인데, 이 어깨는, 내 어깨는 거의 키보드지.
너보다 넓은데 이 정도면? 잠깐만. 근데 지금 보니까 계속 가슴 쪽을 보고 있는데
아, 역시 영재는 사람을 볼 때
어딜 꼬시는 거예요?
아니,
가슴을 봐.
야.
넥타이도 약간 굴곡 있지 않냐 지금?
아, 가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직선으로 안 떨어지는데?
근데 저거 운동한 남자들 저렇잖아.
그치, 그치.
야, 어깨가 이 정도인데 가슴 근육도 있겠지.
아, 근데 아, 그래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그 어깨가 너무 넓어.
이건 남자야.
맞아.
아니 이 자식들 레이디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야, 얘 레이디 조가 아니야, 레이디 조시야.
아유, 아니, 어깨가 왜 이렇게 넓으셔 형님.
<laughs>
아니, 이거 바지가 아니라 그거 같거든.
아,
반바지? 짧은 반바지? 치마가 아니고.
일본에서 반바지 많이 입나?
반바지는 많이 입어. 그게 어린 애를 뜻하는 거거든 반바지가. 그래서 성인은 반바지 잘 안 입어 일본에서.
아, 진짜로?
응.
영재는 뇌가 어려가지고 아직도 반바지 입잖아.
응응예.
그러니까 여자라고 하는 게 맞아.
눈매도 그렇고 처진 눈인데 저런 표정? 그리고 꼴받지가 않아. 남자들 씨발!
이거는 무슨 애니인데? 애니 제목은 뭐야?
제목 블랙라군이었나? 그 약간 용병? 느와르?
야,
장르가 느와르인가?
유아르야?
느와르과에선 남장 여자 안 나올 것 같은데.
주님 생각대로 가시죠.
난 남자야 이거.
오케이. 아,
아, 주오 내가 올린 거 한번 보셈.
음. 오우! 아, 근데 얘는 확실히 여자가 맞아. 남자는 저런 행동 못해.
아, 가만히 있을게.
나도 얘 알 것 같음.
나 혼자 맞춰야 된다고?
애니 이름 알려줄까?
애니.
흔해 빠진 직업으로 세계 최강.
<laughs> 아, 돼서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부끄럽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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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너네 너무 딥한 거 본다고. <laughs>
내 기준으로 B 정도? B에서 C.
B에서 C급이야?
나도 왜냐면 저기 만화로는 그래도 좀 봤거든 내가.
음.
애니는 선발 때문에 못 보겠음.
<coughs> <laughs>
으! 으! 이러면서 기합 넣으면서 보는데 못 보겠어. 난 진짜 약간 공감성 수치 능력이 되게 뛰어나거든.
예.
상대방이 뭔가 수치스러운 걸 당하면 난 못 봐 그거.
태성이 한때 동물농장에 <laughs> 애니멀 테스트로 나왔잖아. 원숭이 똥 싸는데 옆에서 같이 똥 싸고 있어.
아 이거 아 이거
<laughs> 저기 슴 쪽에 저거 그림자 졌는데?
영재, 진짜 미안함, 아니, 아니야, 미안한 게 아니야.
어, 어,
너 이건 해야 될 것 같아. 너 사람 볼 때 가슴부터 보면 안 좋아.
어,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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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어?
이거 아르민 아니야?
아르민인데?
진격건데?
사촌인가?
아, 근데 야, 남자야, 남자. 진짜 골격이 정장 핏이 남자 골격이야.
항상 레이디 조를 생각하란 말이야.
레이디 조씨. <laughs> 씨발. 레이디 조.
아까 안 좋을 때 그때 딱 끊어가지고.
난 남자임.
난 여자 한 표. 지는 사람이 이건 야차룰이다. 지는 사람이 한 대 맞아라. 저 딱대.
검색해봐. 아, 이거 보면 알걸? 흑백으로? 저 차리잖아, 저 개유명한 저 왼쪽에.
<laughs> 얘야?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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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오랜만에 상큼한 거 보네. 아, 이쁘니.
어, 반응 왔어?
야, 이거 무조건 이거 고민 안 합니다.
왔어, 왔어. 아, 싸고 올게.
<laughs> 영재는 가능이라 외치고 휴지를 들고 사라졌다.
눈 크고.
여잔데?
음.
형 여자 아님?
어, 이거 여자 같아.
오케이.
어.
맞네. 아, 불쾌.
<laughs>
뭐 그냥 불쾌함 씨발.
어디서? 나 그 전 애가 더 불쾌한데.
아니 그냥 뭔가 걔 전 애는 그냥 얌전한 애 같아. 근데 얘는 보자마자 하면서 뭔가
그, 근데, 근데 나도 약간 태성이의 말이 이해가 되는 게 모든 착장이 여잔데 생긴 게 남자 같아.
아, 착장은 여자라 말하고 있지만 외모가 남자다.
어.
저 투구 저거는 투구 있네 투구 얼굴 가린 새끼였네. 오른쪽에 지금 하고 있는 거
아, 야, 투구, 아, 맞네.
아, 뚝배기가 있네.
투구네 저거.
뚝배기가 있네.
투구 딱 벗었는데 어? 너 여자였어? 사실 남자임 이지랄 할 것 같음 씨발. <laughs>
아니,
<laughs>
잔다르크.
어, 와, 야, 그거 아니냐?
어?
여자.
어, 뭐야? 이번엔 좀 고급 문제인데?
여자야. 내가 또 어릴 적에 오란고교 사교클럽 이런 거 봤잖아.
인 척하는 여자.
너 그런 거 보니?
어. 네?
오란고교 사교클럽 거실에 있는 TV로 보기 부끄러워서 방문 접고 컴퓨터에서 봤습니다.
진짜 야동 보는 줄 아셨겠다.
부모님 들어오면 바로 야동으로 바꿔. 오란고교가 더 부끄러워.
<laughs> 나 알아.
나도 알아.
아, 다 알잖아 이건.
아, 이거 그냥 여자 그려놓고 남자를 우기는 거임.
이거
영재, 왜 그런 말을 해?
어?
<laughs> 반했어, 처음 봤을 때.
아, 난 진짜 속상했다고 진짜. 완벽한 스윙이었는데.
나는 가만히 있을게.
그래서 넌 왜 도대체 이런 거에만 가만히 있는 거냐고.
나도 알 것 같아. 아니, 태성 이거 그거 유명하지 않냐?
왜냐면,
이거 그 노래로 유명하지 않냐?
어,
어? 뭐 둘 다 알아?
맞아, 맞아. 나 알 것 같아.
근데 너 좀 낯설다?
어딜 비벼. 나는 너랑 급이 달라.
아니 미안, 아니 낯설다. 아니 뭐지?
<laughs>
난 이거 되게 재밌게 봤어. 난 이 새끼 이름도 알음.
어, 느낌 왔어. 남자야. 방금 태세가 이 새끼라 했어.
<laughs>
아!
아, 미안.
아, 남자였어?
아, 미안, 미안. 너 몰랐니?
저 새끼 뭐야?
나 몰랐는데. 나 노래만 봐서 당연히 여잔 줄 알았는데.
<laughs> 어, 나 이건 아는데 왜 쟤 나오는 건 몰랐지?
어, 나 그래서 당연히 여잔 줄 알았는데? 남자였어? 방금 나온 애 뭐야?
아, 얘? 얘는 그냥 오토코노코고.
그냥 좆달린 남자.
아, 어, 뭔가, 난 남자.
남자야.
나도 좀 불쾌해.
<laughs>
너 거짓말. 너 이 거짓말 딱 걸렸어.
야, 이 새끼 너 우리를 속이려고 했어, 너는.
<laughs>
아, 씨발, 존나 불쾌함.
아, 이거
난 근데 알아.
안다고?
이거 알아?
어.
쟨 진짜 다양하게 봤다.
쟤는 가리는 게 없다. 다 잘 먹네.
편식을 안 해. 일단 맛은 보네 그래도.
아, 근데 다 옛날에 한참 미쳐있을
아, 맛보고 맛없으면 뱉는구나.
이거 유명해?
때. 그렇게까지 옛날 건 아닌데, 내 애니 이름 알려줘?
뭔데?
<laughs> 도계자로 부탁해 보았다였나? 그 뭐였지?
어?
그 도계자 해가지고 팬티 좀 보자 해가지고 한 거.
아, 이거 그 애니야? 나도 알아 그거 그러면.
도계자로 팬티를 보았다. 애니 제목을 듣고 나도 알아.
<laughs>
아, 그러면 여자 아니야? <gasps>
응, 오토코노코야.
나 남자였어?
너 몰랐니?
아니 나는 저거 팬티 보여주는 걸 여자 것만 봐서. 저 머리를 길러본 입장에서 저 정도로 기르려면 얼마나 걸려?
전도로 기르려면은 일단 탑에 갇히긴 해야 돼.
아, 평생 길러야 돼?
라푼젤급이야, 저 정도면은.
아, 그냥 이거는 의도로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남자 같아.
왜냐면 우리가 판단이 안 돼 이거는. 여잔가?
아, 내가 구했다, 형제.
다행이다.
야, 너 진짜 너 오늘 위험한 반찬으로 먹을 뻔했어.
다행이다. 아. 어, 진짜 아찔하다.
너 진짜 위험했어.
진짜 아찔하다. 머리가 길어 보통 사극은.
유카타까지 입었더라. 근데 저 유카타 초록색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저거 목조심? 아니지.
아, 영지야, 예리해, 예리해.
<laughs> 잠깐만.
날카로워.
<laughs>
어, 잠깐만.
저 여자로 가자.
가능이야?
아,
약출이다 도와줘.
그, 영지야, 갖다 대봐. 모니터에 갖다 대봐. 가능이야?
잠깐 반응이 안 와. 이제 어느 순간 멈췄어. 얘 혼란스러운가 봐.
아, 잠깐만, 야.
야,
불쾌해. 불쾌해.
예, 말 걸었다가 태성의 목소리로 대답할 것 같은.
어머, 이쁜 여자. 아이요.
아유.
<laughs> 아, 남자.
아, 잠깐, 잠깐. 뒤에 학생들, 저 학생들이야?
<laughs> 이 친구?
아니, 의문.
이건 여자.
맞아. 근데 저런 캐릭터 꼭 있어. 좀 지켜주는 느낌 있어.
약간 빅맘 느낌.
어,
딴 거 못 말려 해서 이슬 옆에 맨날 하는 누나 있잖아.
딱 그 느낌. 광자 누나.
아, 광자 누나.
아, 존나 오랜만에 들어봐.
광자 누나. 광자 누나.
<laughs>
광자 누나 스노보드 타는 거 옛날 기억나네. 엄마에서 에이 유부녀야? 했는데 이제 아빠 부르니까.
아빠!
유부녀.
말람.
와.
야, 개 많이 맞췄다.
응, 야, 댓글 한번 보자.
37개 맞추고 상위 15% 죽고 싶다. 세상의 종말이 다가온다.
씨발.
근데 아래가 반응하는 곳으로 <laughs> 갔다.
<laughs>
다 남자더라. 씨발.
벌써?
아, 살 뻔했네.
동성애자 될 것 같네. 씨발. <laughs> 다 맞췄다. 족밥년들. <laughs>
<laughs>